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금일은 중국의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화장품, 엔터, 영화, 웹툰, 게임, 여행, 카지노 관련주들이 종합해서 좋은 흐름을 보였죠. 그 외에 이제 바닥에 머무는 2차전지 관련된 전고체 관련주들도 흐름이 좋았고, 그리고 정치 테마주에서는 김문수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뭐 평화홀딩스라든지 평화산업 뭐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했다. 뭐 벨로프도 있겠죠. 그 외에 이젠 잡주들이죠. 뭐 시총이 낮은 막 200억, 막 100억, 200억 이하인 종목들이 수급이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한가 친 종목들은 잡주도 많아요. 동전주들. 그냥 이유 없이 올라간 거죠. 아무래도 시장 흐름이 안 좋을 때는 동전주들도 수급이 잘 들어와요. 그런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대체로 엔터 관련주들 아니면 그 영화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수급이 굉장히 좀 강한 부분이다. 지금 여기 상한가 친 흐름을 보시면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일 제가 와이랩 말씀드렸었죠. 와이랩 같은 경우는 이제 밀렸을 때는 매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예상대로 이젠 그 한한령 해제 기대감을 통해서 엮여가지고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더라고요. 차트베이스 또 내용도 나왔고, 그리고 앞전 고점 굉장히 쉽게 뚫는 그런 모습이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뭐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내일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밑꼬리 다는 형태로 추가적인 장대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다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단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앞전 고점 부근 내지 돌파 나왔을 때는 어떻다? 매도하시는 관점이 좋다. 그래서 예상대로 금일 뭐 시장 흐름은 좋진 않았지만 이러한 종목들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 이거 외에서도 제가 2차전지 관련돼서 바닥주들 알려드렸죠. 뭐 에이프로라든지 뭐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그리고 에코프로, HN 이런 종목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차트 베이스로 봤을 때는 아직 멀었습니다. 더 간다고 보셔야 돼. 수급적인 측면으로는 추가적인 시세 흐름이 나와야 된다. 제가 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 제가 이거 관심 종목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은 지속적으로 갈 거다. 7만원대도 넘길 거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금일 7만원대를 넘겼습니다. 7만 3천대까지 갔습니다. 물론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수급 흐름이 나왔을 땐 더 갈 수 있습니다. 5일선이 깨지지 않는 한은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흐름상 쉽게 죽질 않더라고요. 바닥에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같은 경우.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도 여전히 바닥에서 지금 상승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5일선이 이탈되지 않는 한은 지속적으로 끌고 가시는 전략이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시작이거든요. 얘네들은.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뭐 살짝 밀리는 모습이 보이지만 이제 시작이라고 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도 이렇게 바닥에서 상방으로 5일선을 잡고 5일선을 뚫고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안 깨지 않고 가는 종목들은 지속적으로 지켜보는 겁니다. 추세를 그대로 이제 상승 추세를 이제 상승 추세 흐름을 탔으니까 지속적으로 끌고 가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뷰티 관련주도 제가 뭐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긴 했어요. CNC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물론 뭐 이렇게 밀려서 끝났지만 사실 이런 종목은 밀려서 끝날 리는 끝나는 게 이상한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역시 우상향 흐름이 나와야 돼. 아직 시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만 나왔지. 다만 뭐 토니모리 같은 종목들은 강하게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었죠. 제가 어제 우리 회원님들한테 특히 뭐 무료도 그렇지만 유료 회원님들한테 제가 이런 걸 줬어요. 그러니까 그 뷰티 관련주들, 화장품 관련주들 굉장히 저평가돼 있으니까 리스트를 드렸습니다. 근데 맨 위에 제일 좋은 종목들 순서대로 제가 적어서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종목이 토니모리였어요. 왜냐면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이렇게 좀 모양을 만들고 있는 그런 형태였고, 무엇보다 실적이 좋단 말이에요. 이 종목 왜 내려갔는지 모를 정도로 실적 흐름이 좋았다. 굉장히 이렇게 적자가 나오다가 실적이 대폭 개선되는 이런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뭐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 수급 들어왔을 때 토니모리가 제일 좋은 흐름으로 이렇게 나왔었어요. 금일 같은 경우는 모양이 제일 이쁘게 나왔다. 다만 제가 전일 기존에 뭐 인그로드랩이라든지 뭐 기존에 이제 그 신규 상장된 게 아니라 기존 뭐 화장품 관련주 뭐 CNC 인터내셔널이라든지 제가 이런 종목들을 뭐 예를 들어서 설명드렸는데, 추천은 신규 상장주를 드렸죠. J2K 바이오. 그 J2K 바이오도 음봉으로 이렇게 끝났지만 나쁘지가 않다고. 이런 종목들은 그냥 매수해 놓으시고 끌고 가시면 장대 한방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도 공모가가 29,600원입니다. 이거 말고도, 이 종목 말고도 AS텍. AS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공모가 대비 아래입니다. 28,000원이에요. 공모가가. 그리고 또 화장품 관련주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21선 넘기면 얼마까지 갈지 모르는 겁니다. 뭐 공모가까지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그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한 번만 양봉 흐름이 강하게 이제 한 번만 튀어나온다 하더라도 61선 이렇게 저항대 역할을 했던 61선을 뚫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8월부터 61선을 못 뚫었거든요. 무너진 다음에 한 번도 뚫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은 이제 61선만 뚫어주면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거죠. 그래서 화장품 뭐 2차전지 관련주들도 그렇지만 화장품 관련주들도 이렇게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뭐 기존에 뭐 토니모리 그런 종목 볼 필요 없어요. 지금 J2K 바이오나 뭐 AS텍 같은 경우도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지도 않았고 공모가 한참 이하고 화장품 관련주 엮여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한령 해제로 인한 수혜주를 고른다고 한다면 이런 종목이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금일 역시 또 보시면 CS 인베스트먼트가 또 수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에 반해서 린드먼 아시아는 수급이 이렇게 잘 들어오다가 또 무너졌어. 근데 밑꼬리 없이 무너졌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은 나쁘지가 않아요. 시간외로도 뭐 1% 정도 밀렸더라고 보니까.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런 종목은 나쁘지 않다. 밀리더라도 상방으로 한번 앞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있다. 다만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해봤어요. 이 종목을 관찰을 해봤습니다. 근데 4,450원에 11,000주인가 걸려 있었어요. 개인 물량 같은데 아마 이런 물량 때문에 세력이 가뜩이나 시장 흐름도 안 좋은데 그래서 세력이 일부러 끌어올리질 않은 것 같아요. 이 물량을 바닥에 이렇게 떨구지 않는 이상은 일단은 끌어올리질 않았다. 오히려 밀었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되거든요. 아니면 세정 물량일 수도 있죠. 그래서 결국은 팔질 못했어요. 제가 이거 봤는데 결국은 매도하지 못했을 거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물량이 이렇게 좀 먹는 형태로 나온다면 수급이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일단 차트 베이스로 봐서는 진짜 진입하고 싶은 그런 가격대입니다. 물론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다음에 밀렸지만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진입하신 시청자님들 계신다면 조금 더 지켜보셔라. 하지만 제가 눈을 말씀드린 손절은 항상 정하셔야 돼. 손절 라인은 항상 정하셔야 된다. 만약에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을 보낼 생각이 없다, 세력들이. 그러면 4,200원이 깨지면 안 돼요. 4,200원 이하로 밀리면 당분간은 끌어올리진 않는다는 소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4,200원 잡고 끌고 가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그 진입하신 시청자님들 계시면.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첨생법, 개정된 첨생법이 내일 이제 시행이 돼요. 그래서 이런 내용 때문인지 몰라도 큐로셀 제가 강조드렸잖아요. 큐로셀이 만약에 전일 이렇게 밑에서 매수하셨고 했으면 8.6%까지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다. 앞전 고점 돌파가 나왔는데 바로 또 미끄러진 모습이죠. 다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미끄러졌을 때 한 번 더 재매수 하시는 관점을 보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봐요. 왜냐면 5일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통상 5일선이 무너진다 하더라도 강하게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또 N자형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니면 뭐 내일이라도 이렇게 바로 또 이렇게 강하게 슈팅이 나온다든지, 왜냐면 시행되는 1호 종목이 될 수도 있는 큐로셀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외에 이제는 이 종목 외에도 뭐 S바이오 메딕스라는 종목도 있어요. 이 종목은 이제 파킨스 관련된 병 관련된 이제 종목인데, 이 종목이 지금 환기가 걸려있다 해도 풀릴 겁니다. 이번 3월 지나면 풀린다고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 이런 종목도 지속적으로 갈 수는 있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렸죠. 이 종목도 좋아 보여요. 아마 제가 이제 트레이더 관점이라면 공략을 했을 수 있다. 그 역시나 수급도 좀 잘 들어왔기 때문에 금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또 밑으로 음봉을 내려가다가 다시 밑꼬리 달리는 모습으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거 봐서는 추가적인 시세가 가능하지만, 그래도 뭐 큐로셀이 좀 안전빵이긴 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금일 뭐 우리 그 무료 회원들 그다음에 정회원들한테 이 종목을 추천드렸어요. 깜빡할 뻔했네. 지시셀. 지시셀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종목도 제가 그 막 첨생법 관련돼서 말씀을 미리 드린 부분이고, 지시셀을 제가 이 종목을 추천드린 이유는 딴 거 아니에요. 이 종목이 손해볼 가능성이 좀 적어. 낙폭이 크기 때문에 차트 베이스상 낙폭도 굉장히 큰 상태에서 쌍바닥 형태로 나오면서 5일선, 21선 깔끔하게 넘겨주고 61선까지 이제 돌파 흐름이 나왔어요. 흔적. 돌파 흐름이 나온 건 사실이니까 고가로 이렇게 좀 돌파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괜찮아요. 오히려 큐로셀하고 에스바이오메딕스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이제 목표가를 28,000원 설정을 해드렸어요. 이제 121선 부근이 28,000원 부근이기 때문에 28,000원대까지는 충분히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종목을 금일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뭐 며칠 전에도 뭐 제가 이런 말씀드렸지만 좀 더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본 종목이고, 그래서 차트 베이스로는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이 있어요. 한한령 해제 관련해 가지고 미스터블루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젠 뭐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웹툰이죠. 미스터블루 치면 나와요. 검색어에 만화 이렇게 돈 주고 이제 일정 정액권을 주고 이제 만화책을 옛날처럼 옛날 감성으로 만화책 같은 걸 또 읽을 수 있는 그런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에 또 게임 관련주로 또 유명하죠. 게임 업체로도 두드러진 활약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게 좀 희한한 게 그 한한령 해제 관련주 중에서는 얘가 차트적으로는 좀 낙폭이 큰 편이에요. 낙폭이 굉장히 좀 큰 편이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이 다른 종목이 상한가 같죠. 뭐 키스트라든지 뭐 YG 플러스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상한가 같잖아요, 사실. 근데 저는 아침에 흐름 보고 아, 미스터블루 이 종목도 상한가 가겠네, 저는 이 생각을 했거든. 근데 상한가가 안 가고 이렇게 미는 거예요, 윗꼬리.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진입해볼만 하겠다 싶어가지고 정예인들 먼저 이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그 뭐야 무료 회원들 이제 톡에 또 이제 장 마감 후에 이렇게 글을 남겨드렸어요. 굉장히 좀 좋아 보인다. 쉽게 죽을 것 같지가 않다, 이 종목은. 그래서 흐름으로는 일단은 60일선만 넘기면 상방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1,800원 부분 상방까지도 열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론 1,800원까지는 보진 않죠. 제가 봤을 때는 정상적인 차트 베이스 범위로 본다면 1,500원 부분이에요. 그 이상 뭐 살짝 넘어가면 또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한 1,500원 정도는 봅니다. 그래서 한 방은 좀 세게 나와야 되는 건데 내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방은 또 강하게 나와야 되는 자리임은 좀 분명히 보인다. 이 측면으로 좀 봤습니다. 그래서 미스터블루를 이제 단기적인 추천 관점으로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